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성전기 프로님들과 직접 인터뷰해보는 시간 쌤터뷰의 엠씨 유한솔입니다. 자, 이 삼성전기 취준생들 그리고 삼성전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모두에게 다양한 정보를 오늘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김소진 프로님과 함께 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구독자분들이 여기 계세요.
<laughs> 아, 네.
이쪽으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전 모듈 사업부 지원팀 사업지원그룹에서 매출 원가를 담당하고 있는 사 년차 김소진 프로입니다.
처음이랑 비교할 때 지금 마음가짐이 좀 어때요?
가벼워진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좀 가벼워진 느낌이 든다.
네.
자, 여러분도 금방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김소진 프로님과 함께 이 직무 그리고 회사 생활 더불어서 취업 준비 꿀팁까지 한번 전해 받아 보도록 하고요. 저희가 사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질문도 상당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오늘 집중적으로 요 시간도 답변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직무 얘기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경영은 경영이고 지원은 지원인데 경영 지원 정확히 어떤 건가요?
경영진의 의사결정을 다양한 분야에서 지원을 해주는 직무입니다.
말 그대로 정말 경영을 지원하는 거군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소속 부서는 회사 안에서 어떤 일을 담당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저희 모듈 지원팀은 어, 경영관리, 인사, 기획 등을 담당하고 있고요.
네.
그중에 사업 지원은 매출 손익 관리, 예산, 그리고 사업 기획 등을 담당하고 있고 각 부문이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고 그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모듈 사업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풀어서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일단 카메라 모듈과 통신 모듈로 나눠지는데요.
네.
핸드폰 안에 모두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김소진 프로님께서는 이 소속 부서 안에서 또 어떤 일을 담당하고 계신지.
사업부 전체 매출을 관리하고 있고요. 또 저희 사업부의 주요 제품인 카메라랑 통신 모듈의 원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안방마님이세요, 지금. 네, 안방의 그 지갑과 어떤 중요한 그 살림살이를 모두 이렇게 책임지고 있다는 건데 책임감을 느끼시나요?
네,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분과 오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경영지원팀, 재무 관련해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선 어떤 덕목을 갖고 있어야 되겠다 하는 점들이 있을까요?
숫자를 많이 접하고 보고서 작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세심하고 좀 꼼꼼한 그런 성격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리고 또 참여도 높고 진취적인 성향이 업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좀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이 일을 선택한 이유가 있다면 이 직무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다양한 현안 이슈를 파악할 수 있어서 그런 업무 이해도를 높일 수 있고요. 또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활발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소통이나 그런 협업 능력을 키울 수 있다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내 회사는 이것만큼은 어딜 가도 밀리지 않는다. 요거만큼은 정말 큰 매력 포인트다. 이런 게 있다면 자랑 한번 해주시죠.
워라밸이 제일 좋은 회사인 것 같아요.
워라밸이 제일 좋다.
네.
어떤 의미에서요?
자율 출퇴근제가 있어서 자율적으로 근무 시간을 조절할 수 있고,
알면 알수록 정말 매력적인 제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워라밸 장난 아니니까요. 적극적으로 고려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프로님의 취업 도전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에 들어오기 위해서 이건 정말 열심히 했다. 이런 거 있다면 좀 소개를 해주세요.
일단 취업할 때 준비하는 거 대부분 다 비슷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그중에서도 영어 공부를 좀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일단 영어를 어느 수준까지 끌어올려 놓으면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열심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어학 점수 말고 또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할까요?
다양한 경험이 필요할 것 같아요.
경험, 다양한 경험.
그냥 본인이 원하는 아무 경험이나 상관없이 눈치 보지 않고 여러 경험을 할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내가 이런 것들은 좀 잘해서 이런 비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취업에 성공할 수 있었다 하는 그런 노하우가 있다면 좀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좀 소극적인 성격이어서 좀 그런 걸 극복하고 싶어서 인턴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인턴을 하면서 좀 그런 성격을 극복했던 것 같고, 스트레스가 쌓이면은 밖으로 표출하는 성격이 아니어서 아침마다 명상을 좀 했었던 것 같은데.
그쵸, 그쵸. 명상을 했어요. 약간 요가 이런 것도 명상 음악 틀어놓고.
<laughs> 네, 명상을, 네.
근데 확실히 효과가 있던가요, 그런 게?
처음에는 뭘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 며칠 지나 보면은 조금 알 것 같더라고요. <laughs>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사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많은 구독자들에게 질문 사항들을 받아봤습니다. 어, 많은 질문이 도착했는데, 자, 이분들의 취업 뽀개기, 네, 취업 성공을 위해서 제가 한번 직접 오늘 질문을 막 폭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쓰는 거 어렵잖아요, 늘.
네, 어렵죠.
네. 잘 쓰는 팁이 있다면?
그냥 본인이 경험했던 거를 진솔하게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경험을 했고 본인의 강점이 뭔지 직무 적합성과 엮어서 풀면은 좋은 자기소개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번에는 이제 면접에 관한 노하우를 또 묻는 질문도 많았었는데, 만약에 내가 회사의 인사 채용 담당자라면 면접을 볼 때 구직자의 어떤 점들을 많이 볼 것 같아요?
자신감 있는 모습을 좀 많이 보지 않을까.
네. 자신감 있는 모습.
네. 질문 같은 걸 하잖아요. 그때 이제 본인이 준비가 안 된 부분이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럼요.
그러면은 이제 본인이 잘 모르거나 이러면 당황하기 마련인데, 그럴 때 이제 자신 있게 본인만의 논리로 풀어나가면은 좋은 모습으로 봐주시지 않을까 합니다.
얼어붙을 수 있고 순간적으로. 매년 이 성과급, 상여금 이런 거 어떤 기준으로 나오는지도 질문이 좀 많았습니다.
성과급은 이제 그 해의 초과이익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도 예측을 할 수 없고요.
네.
매년 다르게 지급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준비한 마지막 질문 나갑니다. 팀에 누군가가 새로 입사해서 들어온다면 나는 이런 사람하고 일하고 싶다.
좀 밝은 친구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밝았으면 좋겠다.
숫자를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숫자를 좀 잘 보는 친구.
자, 오늘 김소진 프로님과 경영 지원 직무와 그리고 삼성전기 채용 회사 생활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응원의 한 말씀 혹은 해주고 싶은 말씀 있다면 편하게 좀 해주세요.
모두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삼성전기 블로그나 유튜브에 다양한 컨텐츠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삼성전기 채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네, 취준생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 저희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